셀러의 선택. 성공을 위한 한수, 지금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북 사 놀라운 할인으로 득템 찬스. 인텔 i5 탑재, 넉넉한 저장 공간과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로 사무, 학생, 업무, 인강까지 완벽 지원. 뛰어난 성능을 실버 컬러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놀라운 칠십 퍼센트 할인. 삼성 갤럭시북 사 강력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저장 공간과 빠른 속도로 업무, 학습 효율을 높여줄 거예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북 사 놀라운 할인. i5 탑재, 십오 점 육 인치 대화면으로 업무와 학습 효율을 높여보세요. 넉넉한 저장 공간과 WIN eleven Home으로 편리함까지 가성비 최고 노트북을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놀라운 사십육 퍼센트 할인. 삼성 갤럭시북 사 인강, 업무, 학생용으로 딱 가성비 최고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인텔 i5 갤럭시북 사 삼십삼 퍼센트 할인으로 구십구만 구천 원의 득템 기회. 인강, 업무 모두 오케이. 가성비 최고, 십육 기가바이트 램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SSD, 윈도우 십일 탑재.